첫 번째입니다. 피성년 후견인의 부동산을 매각하는 경우입니다. 자, 감독법원의 허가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년 후견인이 피성년 후견인을 대리하여, 자, 첫 번째 케이스, 피성년 후견인이 거주죠. 거주는 뭘 하고 있는 데를 얘기하죠? 주민등록을 하고 있는, 누구요? 피성년 후견인의 주민등록을 하고 있는 경우가 그 예시입니다. 이 거주하고 있는 부동산을 매도, 매각하거나 임대, 세입자를 드리거나 전세권 설정, 세입자를 드리는 거 똑같은 거예요. 이 임대는 채권적 전, 채권적인 임대를 하겠느냐 아니면 물권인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하겠느냐, 이 형태가 좀 다르긴 하지만 둘 다 빌려주는 세입자를 드리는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저당권, 근저당권의 설정, 우리 부동산 담보대출을 받을 때 이런 등기를 많이 해요. 자, 그 다음에 임대차의 해지, 전세권의 소멸, 앞서 봤던 요거에 좀 대비되는 의미죠. 세입자를 내보내거나 이럴 때 그 밖에 이에 준하는 행위입니다. 이에 준하는 행위는 뭐 각종의 처분 행위, 등기 설정 행위 다 포함되는 거예요. 예컨대 가등기 설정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예시라고 하죠. 가등기는 부동산의 어떤 가등기를 통해서 여러 가지 목적이 있긴 한데, 어, 대표적으로 가등기 설정 중에 하나가 우리 담보 가등기 설정 이런 거 있어요. 담보 가등기. 담보 가등기는 효력이 저당권, 근저당권과 유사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또 가등기 담보를 통해서 담보를 설정할 때 이런 것 등입니다. 이런 것 등은 가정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그 근거가 민법 제구백사십칠 조 이 제오 항 법조문에 의해서, 첫 번째는 법조문에 의해서 허가를 받아야 된다라는 사항인 거고요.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실무상 법원의 대리권 제한 규정으로 인해 대부분 성년후견인이 피성년후견인을 대리하여 피성년후견인 소유의 부동산을 처분하거나 담보 제공 행위를 하기 위해서는 법원의 허가를 필요로 한다라는 거죠. 이 법원에서 대리권을 제한해 놓은 겁니다. 법에서 제한한 게 아니라 법원에서 우리 성년후견 개시 심판에 의해서, 심판 정본에서 아, 이런 이런 행위는 성년후견인의 법정 대리권이 제한되고 우리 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대리권을 행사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법원에서 허가, 우리 대리권을 제한해 놓은 경우, 이런 경우에는 또 법원에 의해서 대리권 제한 규정이 있기 때문에 제한되어야 된다. 즉 우리 허가를 받아야 된다라는 내용이겠죠.
자, 체크 포인트입니다. 피후견인의 복리를 위해 처분의 필요성이 인정되어야 허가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컨대 현금성 자산이 거의 없어 피후견인 소유의 부동산을 팔아서 매각하여 그 매각 대금으로 필요비용, 입원비나 치료비나 생활비, 각종 공과금 납부 등 이런 필요비용을 충당하여야 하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이미 현금성 자산이 충분해요. 충분한 경우에는 처분의 필요성을 소명하지 않는 이상 기각될 우려가, 기각될 우려가 있음을 좀 유의해야 됩니다. 어, 허가 신청을 한다고, 허가 청구를 한다고 법원에서 무조건적으로 허가를 해주는 건 아니에요. 이 부동산 매각 같은 처분 행위가 필요하다면, 필요하다면 허가를 해주는 거고요. 허가가, 허가 청구를 하더라도 그 필요성이 인정되지 않다면, 소명이 부족하다면 법원은 당연히 허가를 해지, 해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기각을 해줄 수도 있, 기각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성년후견인 무조건적으로 성년후견인이 피후견인의 부동산을 그냥 자기가 팔고 싶어서 이런 거 허가가 안 되는 거예요. 더 이상 현금성 자산, 뭐 예금 같은 게 부족해서 이제는 부동산을 처분해서 그 대금으로 이제 생활비용, 피후견인의 비용을 충당해야 된다. 이런 필요성을 소명해야만 허가를 해주는 거고요. 당연히 근데 우리 반대적으로 음, 피후견인, 피성년후견인의 생활비용에 필요하다면, 즉 현금성 자산이 부족해서 팔아야 할 이유, 이유가 소명이 된다면 법원에서는 허가를 해줍니다. 대부분 거의 다 해줘요. 자, 권한범위 별지 예시입니다. 우리 여기 보시면은 어, 로마자 이번에 보신 중요한 사항들만 발췌를 해서 볼게요. 성년후견인의 법정 대리권의 범위가 제한이 된다. 아래의 사항은 법원의 허가가 있어야 된다. 이, 딱 이런 식으로 정형화된 틀이죠. 세 번째, 부동산의 처분행위, 담보제공 행위를 함에 있어서는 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성년후견인이 법정 대리권을 행사할 수 있다. 이거는 법원에서 우리 이 심판에서 법원 심판으로 제한을 해둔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런 행위를 할 때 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가장 아래에 보면 사실 요 란이 없더라도 법에 의해서 당연한 얘기인데 사실 법원에서 요 내용은 그냥 주의적 환기를 위해서 성년후견인이 잊지 말라고 한 번 더 제공을 우리 기재를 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중에서 여기 보시면 피성년후견인이 거주하고 있는 건물 등의 매도, 임대, 전세권 설정, 저당권 설정, 임대차의 해지, 전세권의 소멸 등 이런 행위를 할 때에 대하여는 위에서 정한 것과 별개로 성년후견인의 대리권 등 권한이 제한됩니다. 근거는 민법 구백사십칠 조의 이, 정확하게는 오 항이죠. 이 규정, 법 조문에 따라서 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이런 사항입니다. 그래서 음, 복잡하게 생각할 것도 없어요, 사실.
피후견인, 피성년 후견인 소유의 부동산을 처분, 담보 제공 같은 행위를 할 때는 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만 기억하셔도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자, 실무상 사건명, 그 다음에 실무 절차입니다. 어, 크게 세 가지 유형을 분류를 합니다. 피후견인이 거주하는 건물에 대한 매도허가 청구. 이거는 거주라는 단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뭐요? 피후견인의 뭐가 있는 부동산? 주, 민, 등, 록이죠. 똑같은 말로 전입신고라고도 하죠. 피성년 후견인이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부동산을 매각할 때는 요 사건명으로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 요 명칭 사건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두 번째, 후견인의 후견 임무 수행에 관하여 필요한 처분명령 청구. 이건 무엇이냐? 주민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즉 거주하지 않는 부동산을 매각할 때 요 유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 이런 유형도 있어요. 후견인의 권한 초과 행위 허가 심판 청구라고 하는데, 사실 요 세 번째는 두 번째와 동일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요걸로 청구를 하면 법원에서 요걸로 받아들인다 라고 법원 우리 규정에 적혀 있습니다. 법원 내부 자료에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크게 구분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요것만 생각하셔도 되고, 거주하든 거주하지 않든, 또 굳이 정확하게 구분을 하고 싶다면 거주를 하는 부동산을 매각할 때는 요 첫 번째 유형, 거주하지 않는 부동산을 매각할 때는 두 번째 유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뭐 실무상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자, 두 번째 단락. 허가 심판이 확정되면 허가 심판 정본, 확정 증명원 요 두 세트죠. 요 두 가지를 통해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후견 등기사항 증명서 또는 후견 개시 심판 정본 플러스 후견 개시 심판의 확정 증명원이에요. 자, 요 서류 또는 요 서류는 무슨 기능을 하느냐? 성년후견 개시가 있었고 성년후견인이 우리 법정 대리인이다, 법정 대리권이 있다라는 걸 증명하는 서류가 요것 또는 요거고요. 그 다음에 요것만으로는 부족하죠. 왜냐하면 피성년후견인 소유 부동산을 매각할 때는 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사항을 우리가 배웠으니까요. 그 피성년 후, 후견인 소유의 부동산을 매각한다라는 거는 이 허가 심판과 이 허가 심판의 확정 증명까지 첨부를 해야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것 또는 요거는 당연히 필수적인 서류고, 요 허가 심판 정본, 그 다음에 허가 심판의 확정 증명원 요거 첨부를 하면 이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다, 매각을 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처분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밑에 적힌 것처럼 후견 등기사항 증명서 또는 성년후견 개시 심판 정본 플러스 확정증명서는 법정 대리인임을 증명하고요. 허가심판 정본 플러스 허가심판의 확정증명원은 제한된 권한에 관하여 허가를 받아 대리할 수 있음을 증명하는 기능을 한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